오늘은 충남의 작은 금강산, 용의 몸통, 봉황의 머리를 닮은 용봉산으로 출발하겠습니다. 홍성 도착 십 분 전에 내포 버스 정류장에 도착했어요. 내리면 용봉산이 멀리 보입니다. 바로 앞 충남 도서관이 있는데요. 화장실 여기 이용하시면 됩니다. 근처 상가로 김밥을 사러 가는 중인데 여기서 용봉산이 더 잘 보이네요. 카카오 택시를 불렀습니다. 어, 용봉산 휴양림으로 지금 가려고 합니다. 용봉산 자연휴양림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산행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연휴양림 입장료가 천 원이에요. 오늘 코스는 용봉산 자연휴양림 출발해서 최영장군 활터를 지나 정상에 먼저 갑니다. 그 다음 노적봉, 악귀봉을 거쳐서 마애석불 용봉사로 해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산불 좀 그만 나라. 진짜 이씨.
이쪽으로 가셔야죠. 지금 용봉산 자연휴양림 길로 지금 최영장군 활터 올라가고 있습니다. 위험 표지판이 자주 있는데요. 용봉산 많은 구간이 암릉 구간으로 되어 있어요. 야, 저기도 끝내주네. 진짜 금강산 느낌 나? 최영장군 활터에 도착했습니다. 황금을 보기를 돌같이 하라. 이게 최영장군의 아버님의 말씀이더라고요. 고려말 최고의 장군이 여기 홍성에서 태어났고 활쏘기 연습을 여기서 많이 했다고 하네요. 점심을 여기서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충남의 금강산 용봉산에 도착했습니다. 어, 개밥그릇이 있네요. 친구가 정상에서 노적봉 반대 방향으로 투석봉 알바를 하고 왔어요. 뷰가 딱 멋있어 보이는데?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현재 두 시간 이십 초 사 킬로미터 시속 이 점 사 킬로미터.
야, 여기는 바람이 많이 부네.
까마귀가 저기 자리를 지키고 있네요.
우리가 민폐를 끼친다. 죄송합니다.
악귀봉 백 미터 남았습니다.
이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악귀봉 가기 전에 전망대가 여기 따로 있어서요. 한번 들려보겠습니다.
꼭 아저씨들이 저렇게 물개로 괴롭혀요.
삽살개 바위. 삽살개가 잘 보이시나요? 여기서 병풍바위가 잘 보이네요. 고속버스 시간이 조금 타이트해서, 어, 용봉사 방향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오늘 충남의 금강산이라고 불리우는 용봉산, 어, 용봉산 정상으로 가는 최단 코스인 자연휴양림 쪽으로 해서요. 어, 그렇게 해서 정상 갔다가 악귀봉으로 해서 용봉사로 지금 내려왔습니다. 어, 친구가 다시 오고 싶을 정도로 산이 괜찮다고 다음에 또 오자고 하네요. 예, 오늘 용봉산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맛있게 먹어. 여섯 시 사십 분 버스예요.